네.
판다는 의미 자체가.
판다는 거는 이제 조상전의 도움에서도 조금은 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 아빠가 어렵게 어렵게 키웠지만 이 아이를 정말 잘 되게 키웠지만 결국은 내가 내 사주대로 따라가니 그 사주대로 풀어먹었을 때 잘 못 풀어먹는 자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네. 엄마 아빠만 와도 자식을 안 넣어봐도 이 집인 애가 있으면 팔아야겠다 하는 이런 사주가 들어와요. 근데 이제 애를 팔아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원래 제일 큰 목적은 아이가 이제 명줄이 조금 짧은 아이들은 이제 이름을 올려가지고 팔고 명줄을 늘려드리는 어떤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키우기가 버거운 자식이라고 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이제 응형에 낳으면서부터 이제 초등학생이 들어가면서 엄마 아빠가 키우기가 버거운 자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되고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로 흘러가는 이제 자손들이 있으면 팔아라 소리가 또 이제 나오기도 하고, 근데 이제 뭐 17, 18, 20살 때까지는 아이가 정말로 선생님의 이쁨도 받고 집에서의 이제 자랑스러운 자식도 되고 했는데, 막상 대학을 들어가면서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하고 막히기 시작하고, 이게 일이 들어와도 잘 되지도 않고 풀리지도 않고 진급도 승진도 조금 힘들고, 예를 들어가지고 뭐 시험을 쳤는데 시험에서 잘 안 되고 가락이 되고 누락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 다닐 때는 되게 뭔가가 잘 됐는데 뭔가가 20살이 벗어나는 시점부터 조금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 아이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우리 아이가 잘 못나서도 아니고, 이런 아이들은 20살 때까지는 엄마 아빠의 보살핌 속에서 이제 크지만 그 이유가 됐을 때 그 부분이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선생님들이 이 아이는 팔아야 된다는 자손이 있거든요. 어릴 때는 물론 우리가 꿈을 찾아가고 우리가 뭘 하고 싶은지 어떻게 할지 전공을 선택하고 공부를 하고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지만, 우리가 보통 이 삶을 살면서 필요한 거는 돈이 맞고 건강이 맞거든요. 근데 이 돈이나 건강 부분에서 20살이 되면서부터 치는 자손들이 있어요. 따로. 이 치는 자손들은 제가 왔을 때는 반드시 팔아라고 하거든요. 며칠 전에 온 손님도 일본에 유학까지 보냈고 호주에도 갔다 왔고, 그런데 지금은 아이가 아예 대학도 들어가지 않은 상태, 20대 지금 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대학 졸업장이라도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모 대학교에 모 과를 갖다가 지금 이제 넣어본 상태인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아이는 이 대학으로 또 졸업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키우기 힘들고 버거운 자손은 반드시 이름을 올리고 우리가 빌기라도 많이 빌어가지고 이 아이에 대해서 빌어주고 치성드리고 해서 아이의 앞길을 조금 조상님 전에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자손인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그냥 등한시 여기고 어릴 때 그냥 우리 아이는 잘하는데 왜, 지금 우리 아이는 학교에서 영재 소리도 듣고 천재 소리도 듣는데 왜?
느낌이 안 오니까.
네, 왜냐면 현재를 체감을 못하는 거예요. 그 미래를 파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리면 어릴수록 파는 게 저는 더 좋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어릴 때 팔아가지고 차라리 엄마도 빌고 그 팔아주신 선생님도 같이 빌고 이러면 그 효과는 훨씬 더 배가 되고 증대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이가 다 커가지고 팔게 되면 그 많은 풍파와 그 많은 세월들을 이미 다 보내고 그 시간들을 보내고 난 뒤에 다시 시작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진짜 아이에 대해서 어떤 그런 부분을 생각을 좀 하고 있으면 어릴 때 팔아가지고 우리 아이한테 차라리 그냥 평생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빌고 그냥 그렇게 앞길을 조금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판다는 의미 자체가.
판다는 거는 이제 조상전의 도움에서도 조금은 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 아빠가 어렵게 어렵게 키웠지만 이 아이를 정말 잘 되게 키웠지만 결국은 내가 내 사주대로 따라가니 그 사주대로 풀어먹었을 때 잘 못 풀어먹는 자손, 이런 자손들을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산신이나 용신에 가서 아이를 팔아요. 아이가 산신 줄력에서 이제 팔아야 되는 아이는 산신 줄력에서 이름을 올리고, 용신 줄력에서 팔아야 되는 애들은 이제 용신에 올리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아이하고 그 집안의 내력을 보고 이제 팔아야 되는 자손. 그리고 이제 팔아야 되는 자손 같은 경우에는 팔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절대로. 팔고 나서도 엄마가 빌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팔았는데 왜 안 됩니까 하는 거는 팔고 나서도 엄마가 같이 이 아이가 성장을 하고 시집 장가를 갈 때까지 빌어줘야 되거든요, 원래. 근데 그거를 등한시하고 그냥 팔았다고 끝인 부모님들도 의외로 계시거든요. 저희 같은 선생님한테 만약에 팔게 되면 이거를 조금 그 협의를 하셔가지고 자기 아이를 비는 것도 조금 스스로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